일사칠팔. 일 차 방정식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는 음 그럼 얘 뜻은 뭐야? 쭉 직선이라는 소리는 뭐야? y는 이라는 그래프잖아요.
네.
그죠? y는 이니까 a는 영이라는 소리야. a는 영. 응? 그래서 이와이는 마이너스 b 이렇게 돼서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b인데 마이너스 이분의 b가 이라는 소리죠.
네.
음, 정리하면 이렇게 된다. 그래서 a는 영이고 음, 마이너스 이분의 b가 이니까 b는 마이너스 사다. 이렇게 식을 쓸 수 있다. 그럼 얘 그래프를 여기다 대입을 하시면요. b는 마이너스, 마이너스 사, x, a가 영이죠. 플러스 삼은 영. 그러므로 x는 사분의 삼 이란 그래프네요. x는 사분의 삼이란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? 일이라고 치면 사분의 삼은 한 이쯤 되겠지? 이러, 이런 이렇게 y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리면 되겠다. 사 번.
사분의 삼.
아니야, 사분의 삼이니까 오 번.
오 번. 아, 그렇게 하는 거구나.
네.